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다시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는 날이 2025년 2월 6일입니다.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으로 이제 취임한 지 보름이 지나면서 지난 2017년부터 2020년까지 4년 동안에 아메리카 퍼스트, 미국 우선이라는 기치를 걸고 이제 통치를 한 트럼프가 다시 이제 대통령으로 이제 4년 임기를 시작하면서 새롭게 내건 아젠다가 MAGA입니다. MAGA, Make America Great Again. 미국이라는 나라를 어떻게 다시 위대하게 만들 것인가. 4년의 청사진을 우리는 한 보름을 통해서 볼 수 있었는데요. 현재 현저하게 나타나는 걸 정리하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겁니다. 특별히 세 가지로 저는 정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젠더 문제, 불법 이민자 지금 추방하는 것, 그리고 전 세계의 관세 문제로 지금 온 세상의 통상 질서에 지금 큰 충격을 주고 있는 이 세 가지 문제로 설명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젠더 문제는 여러분, 그가 미국의 지금 도덕적 타락, 이 문제를 트럼프가 적극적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의지를 보여주었다. 미국의 많은 개신교인들이 트럼프를 아주 열렬하게 지지하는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 남성과 여성을 창조하셨지 그 사이에 성 문제의 애매모호한 젠더와 같은 이런 것을 우리는 헌법으로 용납해 줄 수 없다. 그들에게 주는 모든 이익을 우리는 박탈한다. 이러한 것을 보여주었고요. 또 하나는 미국에 들어와 있는 수많은 가난한 나라에서 생존을 위해서 들어온 사람들이 일부 불법을 행하는 사람들로 말미암아 불법 이민자로 더씌워져서 강제적으로 쫓겨나는 일들이 지금 취임하자마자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그리고 지금 전 세계 미국이 통상 무역을 하면서 자유무역을 주장해왔던 미국이 이제 미국의 이익에 반하면 어떠한 나라라도 관세로 그들에게 크게 불이익을 주겠다는 위협을 서슴지 않는, 바로 이 모든 것들이 뭐냐면 미국의 강한 힘을 바탕으로 뭡니까? 힘이 약한 나라, 민족을 억압하는 이러한 일을 서슴지 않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성경적으로 보면 여러분 이사야서에 이사야 41장에 보시면 하나님이 동북에서 한 사람을 일으키는 이야기가 나오고요. 이 동북에서 일으키는 이 사람이 여호와의 뜻을 성취하는데 자세히 그 내용을 들여다보면 44, 45장에 보면 이 동북에서 오는 왕이 바로 고레스 대왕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사야 선지서에서 왜 이 말씀을 하고 있는가? 바야흐로 하나님의 백성들, 북방 이스라엘이 앗수르의 멸망을 당하고 남방 유다도 바벨론에 멸망당하면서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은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 로마로 이어지는 강대국의 지배를 받게 될 때, 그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책이 뭡니까? 강한 자가 약자들을 향하여 관용을 베푸는 것입니다. 이 고레스 대왕의 여러분 정책에 대해서는 우리는 에스라서나 수많은 구약 성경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이 섬기는 여호와를 자유롭게 섬길 수 있도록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고, 그리고 그곳에서 성전을 짓도록 고레스뿐만 아니라 그 고레스의 이후로 왕으로 올라오는 다리오라든지 아닥사스다를 통해서 계속 약소국 민족이라 할지라도 그들이 믿는 신앙의 자유를 보장해주는 이것이 바로 강대국의 덕목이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것을 이 역사학자들은 똘레랑스 그럽니다. 이게 뭡니까? 관용입니다. 강한 자가 약자를 뭐 하는 겁니까? 보호하고 그들의 권리를 존중해주는, 이것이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강한 나라의 덕목입니다. 그런데 미국이 이번 트럼프가 대통령이면서 현저하게 우리가 예언을 통해서 보여주는 분명한 사실이 있죠. 여러분, 우리는 계시록 13장 11절에 땅에서 올라오는 짐승이 새끼 양처럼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하더라. 여러분, 이게 우리는 무슨 뜻인지 알고 있습니다. 새끼 양처럼 두 뿔이 있고, 미국이 가진 두 가지 뭡니까? 헌법의 정신이었습니다. 무슨 정신입니까? 모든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천부적인 권리가 있다. 이 자유입니다. 여기에는 양심의 자유, 종교의 자유, 그죠? 이 모든, 그래서 어떠한 이러한 약소한 집단을 향하여 국가가 뭐 하는 겁니까?
강한 힘으로 억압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미국이 가지는 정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트럼프 대통령 지금 15일 된 이 지경에 우리가 지금 보는 것은 드디어 미국이 가장 싫어하는 용의 정신, 자신의 이익에 반할 때 그것을 뭡니까? 힘으로 다른 사람을 억압하는, 이게 노골적으로 드러나기 시작했다. 한편으로 무슨 짓을 하면서요? 창조주의 남성과 여성, 미국의 도덕, 하나님의 도덕적인 기준을 높이는 것처럼 하면서 한편으로는 자기의 이익에 반하는 모든 세력들에 대해서는 가차없이 뭐 하는 겁니까? 힘으로 억누르는 이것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강의의 제목을 운명지어진 세상의 네 번째 에피소드로 예언의 마지막 퍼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선악의 대쟁투 6천년의 역사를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이 6천년의 역사의 모든 마지막 종착점은 뭡니까? 이사야 시편 110편 1절에 이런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 원수로 너 발등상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으라 하셨도다. 예수님의 십자가 이후에 지금 약 2000년의 기간이 주어지는 것. 그 최종적인 목표는 뭡니까? 바로 사탄을, 너 원수를 발등상 되게 하는, 바로 그 일이 뭡니까? 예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의 출현을 우리는 지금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언제 일어나는가? 성경 예언은 미국이 용의 정신을 이제 드러내기 시작할 때 계시록 13장이 보여주는 그림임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계시록 13장이 보여주는 그림과 또 우리가 살펴야 될 것은 계시록 17장이 보여주는 그림을 우리는 유의해 보아야 된다. 제가 밤중소리TV를 통해서 끊임없이 여러분들에게 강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거기에 보면 이 세상에 일어나는 나라들의 순서, 다섯은 망하였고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 로마 교황권 1798년 이전에 일어났고 1798년 이후로 미국이 등장하고 죽게 된 상처가 나온 교황권이 연합하여 우리는 뭐였습니까? 소련의 몰락이 이루어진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섯째와 일곱째가 등장한 이후에 우리는 잠깐 동안이라는 시간을 지금 약 30년 이상 보내는 가운데 트럼프의 출현에서 보여지는 것은 드디어 여기에 계시록 17장의 주인공은 바로 여덟째입니다. 이 여덟째의 등장이 아주 가까웠다 하는 것을 우리는 지금 일어나는 변화를 통해서 보는 것입니다. 계시록 17장에 보면 여덟째가 어떻게 강조되어 있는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요한에게 성령께서 요한을 광야로 데려갑니다. 거기서 요한이 보는 것이 내가 보니 여자가 붉은 빛 짐승을 타는데, 여러분 우리는 이 그림을 통해서 여자, 타락한 교회, 그리고 무서운 짐승, 그러니까 타락한 교회가 어떻게 힘을 휘두르는 그 짐승을 이제 함께 이 세상을 멸망으로 이끌어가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계시록 17장의 그림인데, 계시록 17장의 강조점은 8절에 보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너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시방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여러분 여기 너가 본 짐승 뭡니까? 요한이 광야에서 본 붉은 빛 짐승입니다. 여자를 태우고 있는 이 짐승이 뭐라고 얘기하는가? 전에 있었다가 시방 없는데 장차 올라온다. 어디로부터 올라온다고요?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온다. 앞으로 우리가 연구를 통해서 밝혀야 할 부분입니다. 자, 그런데 이 짐승에 대한 신언이 또 11절에 보면 이렇게 나오죠. 전에 있었다가 시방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입니다. 그러니까 8절과 11절을 통해서 우리가 보는 내용이 뭐냐면 여자를 태우고 있는 짐승이 여덟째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곱 머리를 보여주시면서 일곱 머리를 과거, 현재, 미래로 보여주시는 것은 여덟째가 일어나는 때를 하나님이 설명하기 위한 것이 계시록 17장에 중요하게 나타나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서 여러분 한번 이 도표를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이 도표 보시면 여러분 다니엘 7장을 여러분들이 보면 다니엘에게 하나님이 이상을 주실 때 제가 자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사자, 곰, 표범, 열뿔 가진 짐승, 네 짐승과 그리고 작은 뿔이 바로 1798년 이전에 등장했고요. 그 이후에 다니엘서는 하늘의 심판이 베풀어지고 죽임을 당한 것 같은 짐승이 생명은 보존되어 정한 때를 일어나는 짐승의 모습, 그리고 인자가 영원한 나라를 받으시는 이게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로 주어진 걸 여러분 아십니다. 이게 하나님이 이상을 보여줄 때 첫 번째 보여주신 이상입니다. 그런데 계시록 17장으로 보면 여러분 다니엘서와 이제 이걸 비교해 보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17장에 다섯은 망하였고 바로 1798년 이전에 1798년 이전에 망한 다니엘서에 보여준 대로 그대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는 입고를 우리는 누구로 해석했습니까? 제가 미국으로 해석했습니다. 여러분, 하늘의 심판이 베풀어질 때 이 심판의 기별이 외쳐진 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미국에서 외쳐졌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다른 이는 살아나는 교황권입니다. 근데 다니엘 7장에 보면 이 짐승에 대한 설명이 죽임을 당한 것 같은데 그 생명은 보존되어 정한 때를 기다리게 되었더라. 바로 이게 교황권의 살아나는 거와 연결되어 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다 연결되죠. 심판의 기별이 외쳐질 때 미국에서 미국 북동 동북 쪽에서 13개 주로 되어 있던 바로 윌리엄 밀러와 함께한 사람들이 이 심판의 기별을 외쳤습니다. 물론 그들은 예수님의 재림을 외쳤지만 그것이 결국은 뭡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는 것을 알리는 신호이며 우리는 거기에서 저와 여러분이 속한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가 탄생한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여러분 마지막 인자가 나라를 받을 그리스도의 통치하는 나라가 이루어질 때 뭡니까? 마지막 주인공 사단이 직접 여덟째로 올라오는 이 관계를 다니엘 7장과 계시록 17장이 보여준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여덟째 왕이 여자가 타고 있는 아까 짐승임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계시록 17장에 보면 이 짐승이 이때 뭘 받게 되는가가 나오는데 여러분 여기 보십시오.
너가 보던 열뿔은 열왕이니 아직 나라를 얻지 못하였으나 다만 짐승으로 더불어, 이게 여자가 타고 있는 짐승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어떻게 읽으면 되냐면 여덟째로 읽으시면 됩니다. 너가 보던 열뿔은 열왕이니 아직 나라를 얻지 못하였으나 다만 여덟째로 더불어 임금처럼 권세를 일시 동안 받으리라. 저희가 한 뜻을 가지고, 여기 저희는 열뿔이죠. 열뿔이 한 뜻을 가지고 자기가 열뿔의 능력과 권세를 짐승에게 여덟째에게 주더라. 여러분, 여덟째가 출현할 때 온 세상 열뿔이 그들과 이 여덟째와 함께 일시 동안 권세를 누리면서 그들이 가졌던 정치적 권력들을 이 짐승 여덟째에게 몰아주는 일이 일어나면서 세상은 멸망으로 들어간다는 게 계시록 17장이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볼만한 게 왜 지금 이게 자꾸 일로 연결되는지 좀 뭔가 문제가 있네요. 여러분 보시면 이 요한계시록 13장에 보면 교황권이 처음 올라올 당시에 2절에 보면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가졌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것은 AD 538년부터 1798년대에 교황이 전 세계를 다스릴 때 이 사단이, 용이 이 능력과 보좌와 권세, 큰 권세를 주었다라고 계시록 13장이 얘기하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17장은 이제 전에 있었다가 시방에 사라졌다가 올라오는 게 여덟째 왕입니다. 교황권이 다시 살아서 올라와서는 얻게 되는 게 뭐냐면 열뿔로부터 능력과 권세를 얻게 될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관계를 앞으로 연구하는 것이 중요한 우리의 과제가 될 것입니다. 오늘은 제가 전체적인 부분을 설명하는 거예요. 지금 교황권은 미국이 능력과 권세를 행하고 있고요. 지금은 교황권은 종교적 영향력만 지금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열뿔로부터 능력과 권세를 받는 일과 이것이 무저갱으로 올라오는 것과 어떤 관련이 있는가를 우리는 예언을 통해서 앞으로 공부해야 될 남아있는 과제입니다. 이것이 제가 오늘 제목에서 마지막 퍼즐이다라고 얘기를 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저와 여러분 앞에 놓인 여러분 2025년에 우리의 과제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SDA 교회, 하나님이 SDA 교회를 세우신 목적이 뭡니까? 우리는 요한계시록 10장 11절에서 너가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민족에게 뭐하라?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다시 예언하도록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가 저와 여러분이 속한 바로 SDA 교회입니다. 저는 2025년에 바로 지금 미국이 이제 용의 정신을 드러내고 계시록 17장에 의하면 여덟째가 일어날 때가 무르익었을 때 우리가 이 일을 위하여 무엇을 준비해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집중적으로 질문하면서 주님의 주시는 명령을 따라 우리의 삶을 준비해 나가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 재림교회는요, 1844년에 하늘의 심판이 시작된 이래로 우리는 미국에서 국가적 일요일 법령이 내리는 때를 계속 주목하고 있어 왔습니다. 이게 계시록 13장이 보여주는 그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맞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놓치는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일요일 법령이 일어나려면 이 법령이 일어날 전후로 계시록 18장에 큰 성 바벨론에 무너지는 외침이 있으면서 일요일 법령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미국이 일요일 법령을 내리면 그들이 어떤 행동을 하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재림교회 안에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 우리가 예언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일요일 법령이 일어나는 것은 하늘에서 드디어 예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를 받으시기 때문에 사단이 분노하여 그 어린 양의 혼인에 관하여 그 기별을 외치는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기 위한 마지막 초청을 하는 백성들이 바벨론의 제약과 미국과 교황권의 음모를 폭로하기 시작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그 외치는 소리를 잠잠게 하기 위하여 일으키는 일이 일요일 법령임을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일요일 법령이 일어나기 전에 SD 교회가 해야 될 사명을 잘 감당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약 성경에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서 드디어 가나안 땅을 정복해 들어갈 때 마지막 첫 관문이 강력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겁니다. 여리고성의 몰락을 위해서 하나님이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명령을 잘 실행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내용이 여호수아서의 1장부터 6장까지의 내용으로 기록되어 나옵니다. 하나님이 요단강을 믿음으로 법궤를 앞세우고 건너가는 것, 그리고 길갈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의 언약을 새롭게 하게 할례를 받게 하시고, 드디어 여리고 성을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성을 돌면서 그들이 마지막 큰 소리로 뭐합니까? 외치면서 성이 무너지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계시록 18장의 기별 뭡니까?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 바로 이 기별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이해되고 외쳐질 때 이제는 일요일혁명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좀 더 정확히 이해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각시대의 대쟁투 38장을 좀 여러분들이 한번 자세히 읽어보시도록 제가 여러분들에게 권하고 싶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줄이면서 그 38장에 <clears throat> 나오는 내용의 일부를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와 같이 셋째 천사의 기별은 선포될 것이다. 믿음 있고 기도하는 사람들은 거룩한 열성을 가지고 나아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말씀을 전하도록 강권함을 받게 될 것이다. 바벨론의 죄들이 공개될 것이다. 국가의 세력으로 교회의 제도를 강요하는 일의 무서운 결과, 강신술의 침입, 법안권의 조용하면서도 신속한 발전 등이 폭로될 것이다. 이러한 엄숙한 경고로 사람들은 동요될 것이다. 이와 같은 말씀을 도무지 들어보지 못한 많은 사람이 그것을 듣게 될 것이다. 그들은 바벨론이 그의 오류와 죄 때문에 그리고 하늘에서 온 진리를 거절함으로 타락한 교회라는 증언을 듣고 놀라게 된다. 사람들이 그들의 이전 지도자들에게 가서 사실이 그러냐고 열렬히 질문하면 그 목사들은 지어낸 말을 들려주고 평안한 일을 예언하며 그들의 두려움을 가라앉히고 각성된 양심을 진정시키려 할 것이다. 그러나 많은 사람은 단순히 인간의 권위에 만족하고자 하지 않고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니 라는 분명한 말씀을 요구할 것이다. 여러분, 일월혁명이 내려지기 전에 이러한 예언에 기록되어 있는 미국과 교황권이 저질러 놓은, 그리고 신속하게 발전되고 있는, 그리고 오늘날 사단이 세운 이 강신술이 얼마나 전 세계를 덮고 있는가에 대한 그 사실을 폭로하고, 마지막 이 기별을 그들이 거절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속한 교회가 타락한 교회라는 것을 사람들이 알고 그들이 신뢰하는 목사나 신부들, 교회 지도자들에게 찾아가서 이야기할 때 그들이 뭡니까? 성경적 분명한 해답을 요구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가? 후반에 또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투쟁이 새로운 국면으로 들어가고 사람들의 마음이 유린된 하나님의 율법을 향하여 돌아서면 사단은 분노하게 된다. 그 기별에 따르는 능력을 보고 그 기별을 반대하는 자들은 발광할 것이다. 성직자들은 그 빛이 그들의 교인들에게 비치지 못하도록 방지하기 위하여 거의 초인간적 노력을 발휘할 것이다. 그들은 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다하여 이 중대한 문제에 대한 논쟁을 진정시키고자 노력할 것이다. 교회는 국가의 강한 세력에 호소하게 되고 이 일을 통하여 로마 교도와 신교도들은 연합하게 된다. 일요를 강요하는 운동이 더욱 대담하고 결정적으로 추진됨에 따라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들에게 법률의 힘이 가해질 것이다. 그들은 과료와 투옥으로 위협을 받을 것이다. 법정에 소환된 사람들은 진리를 강력하게 변호할 것이며 그 말을 듣는 자들 중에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모든 계명을 지키는 입장을 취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함으로 다른 방법으로는 진리를 알려줄 수 없었던 무수한 사람에게 빛이 비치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일월 휴업령이 이미 미국이 이제는 용처럼 말하리라 하는 이 모든 것들이 트럼프의 집권을 통하여 이제 우리에게 가시적으로 전 세계 실질적인 위협을 가하는 존재로 이제 등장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2025년 저와 여러분이 무엇을 위해 우리의 모든 노력을 경주해야 하는가? 이 기별을 외치기 위하여 우리는 힘을 합하고 개인적으로 선지자의 주신 말씀을 통하여 준비하고 저와 여러분이 속한 교회 공동체를 이 목적에 합당하도록 만들어가는데 우리의 모든 노력을 이제 집중해야 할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 마치면서 디모데후서 4장 1절로 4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 앞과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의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여러분, 하늘에서는 지금 산 죽은 자 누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가를 지금 심판이 이제 마지막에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되면 드디어 예수님의 등장과 예수님의 나라가 서게 될 것입니다. 이 나라를 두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엄히 명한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아주 주의를 요구합니다. 예언을 아주 철저히 잘 이해하고 잘 설명해 줄 수 있는 준비도 갖추어야 합니다. 왜 그런가? 3절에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쫓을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길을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쫓으리라. 오늘 거짓 가르침들이, 저도 유튜브를 하지만은 횡횡하는 가운데 참된 말씀이, 예언이 가르쳐주는 길을 따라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때 이 사업은 신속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전개될 것이며 마지막 여덟째는 이제 등장하여 최후를 맞게 될 것입니다. 그날을 위해 헌신하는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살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